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옥주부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할 음식은 제주 돼지 2탄 바싹 불고기! 음식 맛을 좌지우지하는 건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원육이죠. 아, 기가 막힌 제주 돼지 불고기감이 있네요. 매콤 바싹 불고기입니다. 옥주부의 빨간장 특제 소스가 듬뿍. 이 상태에서 오물조물 오물조물. 야, 오, 너무 좋아. 바로 이런 향이야. 바싹 불고기입니다. <laughs> 요거 어떻게 먹어야 맛있게 먹지 이걸? 응? 너무 맛있어. 옥주부 맛간장의 기본 베이스인 바싹 불고기 양념이 들어가는 거예요. 싹 요렇게 넣어줍니다. 먹방 보여드려? 응? 해가지고 고기 넣고 양파 살짝 넣고, 아유, 마늘도 넣고 된장 좀 넣을까? 우와, 드셔보세요. 냉면에다가 이렇게 고기를 다 해가지고 올려가지고, 아, 면에는 또 고기지. 매콤하게 드실 분은 빨간장으로 드시면 되고, 정통식 바싹 불고기를 원하신다 그러면은 간장 베이스로 드시면 되는데, 아, 정말 맛있을 거예요. 옥주부 제주돼지 바싹 불고기, 오로지 내 가족들이 먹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 철저하게 그리고 정성 들여서 만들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믿고 편하게 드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